예. 오늘도 역시 계속 이어서 맛지마니까야 총 칠십 개 중에서 오늘은 오십이 번째 이야기. 오늘은 부처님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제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이후에 아난이 어느 사원에 들어갔어요. 사원에 가니까 거기 바라문들이 있었는데 이 아라, 그 아란, 아, 이게 바라문들이 질문을 했죠. 이 아난이 누구냐 하면은 그 부처님의 사촌 동생, 나이 차이는 한 서른 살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제 부처님 한 서른 살 정도 차이 나니까 부처님이 오십다섯 살쯤 되면은 아난은 스물다섯 살. 그때부터 부처님의 시자가 되어갖고 부처님 돌아가실 때까지 부처님을 어, 시주, 시중을 들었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부처님이 아난을 표현하기를 입속에 들어있는 해와 같았다. 우리가 자기 해를 자기 마음대로 놀리잖아요. 그와 같이 아난은 부처님한테 그렇게 충성을 다했다. 아난 또 이 부처님을 참 좋아했어요. 좋아하니까 시자가 됐겠죠. 그래갖고 이 아난이 그 부처님이 열반에 들자 일대 그 제자가 가섭, 그 다음에 이대가 아난이 되었죠. 이 가섭은 부처님보다가 나이가 더 많았어요. 그 부처님이 팔십 세에 열반에 들었는데 이 가섭은 어, 그 열반에 안 들고 이 이대인 아난에게 그 후계자? 후계자를 가기는 좀 왔다. 어쨌든 간에 그 승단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로서 아난에게 다 맡기고 자기는 사라졌어요. 그래갖고 어떤 사람 말하기를 나중에 미륵보살이 출현하면은 그 가섭이가 나타나갖고 미륵보살을 맞이할 것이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가섭은 어, 두타제일이잖아요. 부처님의 십다 제자 중에서 두타제일. 가섭도 이렇게 막 아마 역마살이 있었는 모양이죠. <laughs> 이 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아마 아난에게 그 역할을 맡기고 자기는 어딘가 행각을 떠나지 않았을까. 아난 또 백오십 살까지 살아. 아난 또 엄청나게 오래 살아. 그것도 더 살 수도 있었는데 어느 날 아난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동자승 저끼리 싸움을 하고 있는 게라. 그래갖고 아난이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라 뭐라 하고 있는 저끼리 막 하고 있는 게라. 그래서 자기가 중재자 역할이 돼갖고 동자승에 갖고 아 요거는 요렇고 저거는 저렇다 하니까 그 중에 동자승이 하는 말이 어? 할아버지 스님께서는 어? 잘 몰라요. 어? 우리도 지금 그렇잖아요.
쉬운 말 해갖고 세대 차이가 난다 아닙니까? 늙은 사람들하고 오세 젊은 사람들하고 가치관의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께서는 잘 모르고 하시는 이야기라. 어, 그 말에 딱 충격을 받고는 아이고 내가 이제 더 이상 뭐 살아있어 갖고 의미가 없다. 그래서 이제 배를 타고 그 마가다국하고 저쪽 국가의 한 중간쯤에서 배 위에서 스스로 불을 질러 갖고 스스로 배 위에서 아, 자기 자신을 화장했다. 뭐 이런 이야기. 어쨌든 그 아난이 바라문한테 질문을 받았어요. 그 바라문이 어떻게 질문했는가? 막 지금 그 부처님이 열반하셨는데 열반한 이후에 부처님 같은 어, 비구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부처, 부처님과 견줄 만한 비구가 있습니까? 우리 아난의 대답은 어이구 부처님 같은 그런 어, 없다. <laughs> 없다. 왜? 부처님은 새로운 길을 개척해 버렸잖아요. 그 새로운 길을 개척했는데 그보다 더 나은 사람이 나올 수가 없죠. 우리가 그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다 아닙니까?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해 보니까 콜럼버스보다 더 뛰어난 사람은 있을 수가 없죠. 또 지구는 둥글다. 코페르니쿠스인가? 지구는 둥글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보다가 더 뛰어난 학설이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가 없다. 진리를 딱 이야기했는데 바른 길을 딱 제시를 해버렸다. 바른 길을 제시한 사람을 능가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뭐 우리 부처님이 앞을 가고 나머지는 다 부처님이 걸어간 뒤를 걸어가고 있으니까 어, 부처님보다가 아, 뛰어난 사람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그 아난은 이 선정에 관해서 부처님의 선정에 관해서 소개를 해주죠. 어떻게 하면 편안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느냐. 선정에 들어가서 일 선정, 이 선정, 삼 선정, 사 선정까지 갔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낀다. 이 선정이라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다. 뭐 우리가 명상한다 하고 떡 앉아갖고 명상실에 떡 앉아갖고 뭘 생각하느냐 이거라. 야, 어떻게 하면 내가 사회생활을 잘, 잘 적응해갖고 또 남들보다가 돈, 권력, 명예를 어떻게 내가 더 가질 수 있을까? 뭐 이런 명상을 하고 있다 하면은 이거는 부처님이 바라는 바람직한 것이 아니죠. 부처님은 일 선정, 이 선정, 삼 선정, 사 선정을 닦으라. 일 선정은 뭡니까? 사고와 그 숙고를 하여 음, 그런 불선을 멀리하고 감각적 욕망을 멀리함으로써 어, 생기는 행복함. 그게 일 선정. 이 선정은 사유와 어, 숙고를 멀리하고 그 삼매에 들었을 때의 행복감. 그 다음에 어, 그것마저도 버리고 자기 자신에 집중하고 또 알아차림을 통해서 행복감을 추구하는 것이 삼선이요. 사선은 그것마저도 버리고 옳다 그르다 모든 분별심을 내려놨을 때 그게 사선정이다. 그래서 사선정에 있을 때가 이게 중도지 않습니까? 쉬운 말로 하면 중도라 이게. 어? 옳다 그르다가 없는 상태. 그리고 부처님은 어 우리가 그 여기 보면은 이런 우리가 그 부처님한테 뭐 삼처 전심, 부처님이 가섭이가 오니까 어 미리 앉아 있다가 옆으로 반튼 이렇게 비켜주니까 가섭이가 와서 앉았다. 마음이 통했다. 또 가섭이가 연꽃을 드니까 어 염화미소, 어 부처님이 연꽃을 드니까 가섭이가 웃었다. 또 그 부처님이 열반에 들었을 때 그 가섭이가 늦게 왔다 아닙니까? 화장하려고 하는 사이에 가섭이가 안 오니까 관에 불을 안, 안 붙는 거예요. 그리고 가섭이가 오니까 이제 가섭이가 애를 갖춰갖고 절을 하니까 어, 관 속에서 발이 쑥 나왔다. 뭐 이런 이야기. 그래서 이 부처님은 그 참 누구를 후계자로 내세우지 않았어요. 부처님은 뭐라고 말했냐? 법을 등불 삼으라. 법이란 뭡니까? 계율과 부처님의 말씀. 부처님 그 있을 때 많은 우리는 이거는 하자, 이거는 하지 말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계, 살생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음행하지 말고 또 도둑질하지 말고 뭐 술 먹지 말고 어? 뭐 이런 최소한 오 개부터 해갖고 뭐 스님들은 한 이백오십 개의 계율이 있다더만요. 계율과 부처님이 남겨놓은 말씀, 이걸 등불로 삼으라. 그리고 누구를 믿어야 되노? 교주를 믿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을 믿어라. 너 자신을 믿고. 왜? 깨달으려고 하면은 어디서 깨달았습니까? 누구를 매달리 갖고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한테 매달리 갖고 절한다고 절에 가서 백팔 배를 하고 삼천 배를 한들 뭐 부처님이 뭐 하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 어느 큰 스님이 야, 법당이 무너진다. 자기 임종에 들어갈 때 법당이 무너진다 하니까 막 스님들이 제자들이 막 놀래갖고 막 법당 무너진다 하니까 막 기둥 붙들고 막 이랬다 하는데, 법당이라는 건 뭡니까? 자기 마음에 부처님을 모시고 있다. 부처님 모시는 곳이 뭡니까? 법당이잖아. 자기가 죽으려고 하니까 이 몸이 육신이 이제 쓰러지잖아. 이 육신이 쉽게 말하면 법당이었다. 이제 법당이 쓰러질라 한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법당이 쓰러진다 하는 그 말을 이해를 못했는 거죠.
그러니까 너 자신을 믿고 나 자신을 믿고 깨칠 수 있는 것은 내 자신밖에 없다. 내 자신을 믿고 부처님이 가르쳐 놓은 법, 어? 불법을 믿고 내 자신을 믿어라. 어? 그 부처님의 말씀과 계율, 그것이 그 이게 뭡니까? 부처님, 부처님과 부처님의 법과 승단을, 이게 삼 대잖아요, 그러니까 그 승단을 존중한다. 그거 아닙니까? 그걸 승단을 중심으로, 그 승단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어느 위대한 지도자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는 부처님의 말씀과 계율이 있다. 부처님과 계율, 부처님의 말씀과 계율을 등대로 삼고, 어, 자기 자신을 믿고, 그래서 수행에 전진해서 깨달음에 이르라. 왜 깨달음을 이루어야 되느냐? 깨달음을 이루는 목적이 어디 있냐? 뭐 비행기 타고, 아이고 뭐, 뭐 구름 타고 다닌다든가, 신족통, 뭐 신족통, 타심통, 또 뭐 천이통, 음? 또 숙명통, 천안통, 누진통, 여섯통 아닙니까? 어? 육신통을 얻고자 깨달음을 얻는 것이 아니고, 깨달음은 왜 얻어야 되냐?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처님은 생사해탈이 아니요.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생사에 관해서 생사해탈, 생사를 해탈을 해야 대자유인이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스님들도 많은데, 그거는 부처님의 말씀과 좀 뭐 틀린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은, 아, 부처님이 하고자 하는 본, 본질은 아니다. 그럼 부처님의 본질은 뭐냐? 부처님의 본질은 괴로움. 어떻게 하면 이 괴로움, 쉽게 말하면 좀 한문으로 표현하면 이고등락, 괴로움을 멀리하고 등락, 즐거움을 등 오른다는 <laughs> 이고등락. 부처님은 그거를 강조했지, 지금 여기서의 괴로움 없는 행복을 이야기했지, 뭐 생사가 초월하고 뭐 그 육신통을 깨치고 그러기 위해서 깨달으라는 게 아니고, 깨달음의 목적은 괴로움으로부터의 해탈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